자, 바로 또 가자. 다른데 시선 너무 뺏길 필요 없고 올라가자. 이거 목표가 딱 보이면 좋은데 여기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맵을 볼까? 맵에는 뭐 딱히 표시가 안 나고 여기서 좀 방황하는 것 같아. 어? 어, 뭐야? 오! 오, 우리 비행선이야. 내가 타온 비, 내가 타고 온 비행선이죠? 어, 나 여기 있는데.
Here. I'm right here. Verlaine!
어, 나 여기 있어. 토런스와 통신하시오. 야, 이거 어떻게 통신하니? 텔레파시. 찌, 에이, 사장님. 어, 야, 야. 어, 창문. 야, 이거 돔이야. 요즘 나이트들도 이렇게 잘 안 다치는데. 야. 얼, 얼, 야, 이거 어떻게. 야, 이거 막아놓고 통신하라 그러면 어떡하니? 에이. 어, 근데 여기 전원이 들어왔죠? 전, 전, 전기가, 전기가 들어왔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 괜, 괜찮아. 여러분들 보고 있죠? 보고 있지? 나 혼자 이거 하고 있는 거 아니지? 보고, 보고 있는 거죠? 지금 시청자 열 분 계시는데, 어, 역시 사스가 서민 비제이 계시죠? 어, 아, 안, 안 계시죠? 나 혼자 하고 있는 거 아니죠? 다 같이 보고 있는 거지. 소리 안 줄였지? 왜 대답이 <laughs> 없어요, 여러분들? 대답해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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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노기 하고 있다고? 아, 그래. 마비노기 할까? 이런 게임 여러분들 겉봐. 내가, 아니, 뭐 나는 괜찮아요. 나는 지금 무서워하고 이런 거 다 설정이야, 여러분들. 이거 다 연기야. 알죠? 이거 다 연기하는 거야. 내가 여러분들 속이는 거야. 원래 안 무서워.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사형. 아, 진짜, 아, 진짜야. 연, 연기야. 되게 티, 티나, 티나지 않나요? 여러분들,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내가 연기하는 거 다 티났을걸? 어, 이제 변화가, 잠깐만, 앉아. 어.
뭐야? 어? 야, 쿵쾅쿵쾅 소리 나는데? 아, 누, 누 계세요? 야, 저기 뭐 움직여. 가보자. 어? 어, 그리고, 어, 조명탄. 조심해. 이거 조명탄 흉기야. 납작해 보이지만은 이거 정수리에 맞으면은 한 방에, 한 방에 죽어. 정수리에 정, 정수. 어? 야. 아, 에이, 뭐야. 그냥 조명이 움직이는 거였죠? 아, 그냥 조명이 움직이는 거였지? 아, <laughs> 아이, 그래. 그래. 어, 이게 뭐야. 재생.
Julia Jones, today's update.
줄리아 존스, 오늘의 새로운 소식.
After numerous demands, Marshal Waits finally called a public meeting to address the rumors that have been circulating on Sevastopol.
수많은 논의 후 웨이츠 보안관이 마침내 세바스토폴에 유포되고 있는 소문들에 대한 설명을 방, 발표하기 위해서 공개회의를 소집했다.
But instead of the answers we wanted, he continued to be evasive, and after only a few minutes, he and his team were pelted by projectiles from an angry crowd.
그러나 웨이츠는 우리가 원하는 대답을 들려주는 대신 계속 둘러대기만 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성난 군중은 그와 동료들에게 물건을 던졌어.
A gun was fired, there was panic, and now Waits and what's left of his team are forcibly ejecting us from the terminal.
나는 내 바지 속에 훔쳐놨던 내 끈가를 던졌지.
Feels like we're on our own now.
오늘 좀 매운 걸 먹어갖고 물더라고. 어. 이 여자가 부끄러운 줄 모르고 뭘 집어던진 거야. 어, 단말기. 공유. 어, 모든 우주항해 직원에게 알림. 모든 우주항해 터미널 직원에게 알림. 공공안전과 혼란의 방지를 위해 미리 알려드립니다. 현재 세바스폴에는 나가는 비행 일정은 없으며 선박도 마찬가지입니다. 정거장에서 발생한 모든 문제에 대해서 현재 보안청이 수사 중이며 수사가 진행되는 대로 계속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안청 사무관 웨이츠로부터 송신. 음, 여기 세바스토폴 정거장이 우주정거장인데 우주선들이 선박도 하고 막 출항도 하고 약간 그 공항이나 선박 회사 같은 그런 역할도 하면서 이렇게 선박 들어오고 묵, 묵고 가기도 했나봐요. 여기가 뭐 그 약간 작은 우주 소도시처럼 뭐 장사, 어, 장사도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랬나봐.
<clears throat> 그랬는데 그런 기능이 완전히 폐쇄됐다는 거죠. 그럼 여기 우주정거장이 완전히 망했다는 걸 의미하지. 요런데, 오, 이거 봐. 접시랑 카드들이 있는 거 봐요. 여기가 약간 그 식당 같은 그런 거였나봐. 야, 이것들 재떨이에, 어? 어? 뭐야, 센서. 센서 한 개 수집. 어, 저장 있다. Yes. 음. 어허, 환풍구. 좋아. 여기에서 제가 엄청 헤맸었어요. 아, 아, 아니, 아니, 처음, 처음 하죠. 에일리언. 어, 아이솔레이션. 처음이에요. 여기를 몰라갖고 내가. 가지마. 아, 그러지마. 봐봐, 영어, 여러분들 영화 에일리언 봤죠? 똑같죠? 컴퓨터 분위기나 뭐 이런 환풍구 분위기 똑같죠? 여러분들 에일리언 봤지? 분명히 이 게임 하다 보면은, 이거 제가 많이 하진 않았는데, 이 게임 하다 보면은 분명히 이렇게 환풍구에서 막 에일리언 저쪽에서 막 뛰어온다? 깨 하면서 막 뛰어올걸? 아, 그거 그러면은 이제 막 도망가야 될걸? 아, 분명히 나올걸 그런 장면? 아, 진짜. 아, 나 그러면은, 아, 나 그런 거, 그런 거 오면은 나는 얼어버리는데. 아무도 없지? 자, 아이템 같은 거. 어, 처음인데 여유, 여유가 있지. 아니, 뭐, 내가 공포 게임을 잘하잖아.
This whole damn place is falling apart.
공포 게임 전문 비제이죠. 어? 사용? 오. 오. 이게 뭐야? 어, 이쪽으로 대놓고 가시오라고. 아, 여러분들 채팅 좀 많이 쳐주세요. 내가 다른 거 할 때는 채팅 안 치셔도 괜찮은데, 어, 이런 거 할 때는 채팅 좀 쳐줘. 내가 아무리 설정으로 무서워한다지만은, 그, 아, 이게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위해서 조금 어, 대화 좀 많이 해주세요. 대화 좀. <laughs> 아, 이게 왠지 채팅창이 조용하고 깨끗하니까. 봐봐, 여러분들 봐봐요. 나 혼자, 나 혼자 게임하는 것 같잖아. 아, 너무, 너무하잖아. 어, 공포게임 전문 비제이십니다. 어, 나, <laughs> 나 혼자 하는 것 같잖아. 아무것도 없죠? 조용하죠? 옛날 팔십 년대 고요 속의 외침을 우리 알이에프 형들 잘 계신지 모르겠네요.
야, 그렇다고 채팅 쳐달라 그랬는데 여러분들 이거 안 돼요. 크크 이런, 이런 거 안 돼. 좀 성의 있게. 아니 사람, 아니 그리우니까. 여러분들 그리워갖고 내가 여러분들 되게 항상 그리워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가까이서 보고 싶고, 어, <laughs> 그리워합니다. 여러분들 그립네요. 아이 그리워. 보고 있어도 보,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아, 내가 왜 이걸 한다 그랬지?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 아이, 어, 어, 오케이. 야, 벽에도 다 낙서돼 있고 난리 났죠? 자, 녹화 방송이래갖고 제가 누구누구 지명은 아이디는 안 부르겠는데 너, <laughs> 너, 뭐 어딜 글로 가? 일로 와. 눈 이쪽으로 봐. 이쪽으로 봐. 바꿔드릴까요? 아니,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난, 나 잘합니다. 엔딩 봐야죠. 어, 여기 뭔가, 뭔지, 어, 사용. 좋았어. 어? 뭐지? 뭐가 변화가, 오, 잠깐만요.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수화물 보관소예요. 수화물 보관소 이런데 은근히 아이템들이 있죠. 아이, 설마 여러분들 내가, 어, 이 정도 게임도 내가 엔딩을 못 보겠어요? 설마? <laughs> 참. 아, 나 부두송이야. 근데 이쪽부터 보고 오자. 저기. 아, 안녕하세요. 아, 어, 여기 센서 하나 있다. 저거 먹어야 되는데. 어, 정비용 잭이 필요하고. 여기는 아까 거기죠? 여기 아까 거기야. 야, 분위기 쌀벌하디. 저긴 막혔죠? 음, 유리창으로 이렇게 다 보이네. <clears throat> 어? 여기 반쯤 열려있어. 어, 여기도 난리 났어. 이온 용접기 필요함. 여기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
이 정도 게임이면 Nightmare 난이도 하시죠. 아, 제가 그 nightmare라는 그 단어를 개인적으로 싫어하기 때문에, 아, 참, 그 단어를 좋아하면은 제가 할 텐데. 이 이상하게 nightmare라는 단어가, 어, 그 단어만 유난히 개인적으로 참, 참 싫어. 계, 계세요? 계, 계, 써, 써, somebody요? 어, 아무도 없으시죠? 오, 오, 오! 아, 아, <laughs> 아예, 아예, 티비, 티비 깨진 거죠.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 여러분들 뭐 흔하게 욕조 위에 티비 저렇게 매달려 있죠. 저렇게 티비 깨지면 되게 위험해요. 조심해. <laughs> 조심해요. 조심해. 아, 여기 왔던 데인데? 아, 여기가 아닌가 봐. 여기가 아닌가 봐. 나이, Nightmare는 그렇잖아. 예전 제가 디아블로 투 때문에 Nightmare가 너무 싫었어. 노멀하고 바로 헬 가면 좋은데 Nightmare에서는 예전 디아블로 투 할 때는 좋은 아이템도 안 나왔죠. 바로 헬 가고 싶은데 Nightmare도 또 액트 원부터 액트 파이브까지 다 깨야 되고, 그러면 hell act 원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그럼 너무 지치잖아. 그래서 Nightmare를 빼고 헬로 바로 가면 좋지 않을까. 응? 뿅뿅 소리 나. 어, 저장, 저장 있고. 어, 누르고 있으면 숨기. 어허, 어허. 여친 없는 인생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니, 그래서 Nightmare를 싫어해갖고, 어, 오늘 제가 아까 참기름이랑 밥을 비벼 먹었어요. 그래갖고 마우스가 좀 미끄러워져갖고 보통 난이도 하려고 그랬는데 마우스가 미끄러져갖고 쉬운 난이도를 했죠. <laughs> 참. 어? 내가 공포게임 보통이나 어려, 어려움을 자주 해주는데, 아, 아쉽네요. 이거 되돌아가기 버튼이 없어갖고 쉬움 자, 계속 하고 있는데, 뭐야? 야, 물 샌다. 어, 큰일났다. 물 샌다. 어떡하지? 저거 그릇이라도 받쳐놔야 되는데 저거, 저거, 아유, 저거 바닥 축축한데 저거 양말 신고, 여러분들 좋아하는 양말 같은 거 있잖아요. 발목 양말, 피카츄 양말 같은 거 신고 저거 물 떨어지는데 모르고 저거 밟으면은, 아유, 그 양말, <laughs> 아이, 발냄새 나는데 그거. 어? 잠깐만. 여긴 어디야? 오, 여기 꼭 아이템이 날 잡아 잡수라고 여기 있을 것 같아. 아이템.
응? 오, 오, 잠깐 아이템 좀 보고요. 어? 이건가? 고, 고래와, 아, 아니, 아니. 어!
Oh. Fuck.
어, 어, 퍼킹, 퍼킹. 어, 근데 이 사람이 들고 있는 저 둔기가 상당히 반짝반짝거리죠? 저거 플러스 오 강이야. 어, 오 강이야. 저 반짝거리는 거는 오 강 해야 되죠. 오 강 둔기 주우러 갑니다. 야, 이거 주인공이 조금만 뚱뚱해도 요런데 못 들어올 텐데. 여러분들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언제 이런 상황이 실제로 이런데 갇혀. 그래서 환풍구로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데, 자, 먼저 들어갈게. 너도 따라 들어와 하고 딱 들어갔는데 꼈어. 어우, 야, 그러면은 진짜 어이없게 엔딩 보는 거 아닙니다. 아, 엔딩 보는 거 아니에요. You dead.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다시 시작해야 돼. 대신에 살 빼고 다시 시작해야 돼. 요즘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들어가고 있죠. 여름아 기다려. 바닷가야 기다려. 내가 그냥, 어? 아유, 그냥, 어? 커피를 그냥 한, 어, 커피를 그냥 한 바가지 쏟아도 되니까 여름아 기다려. 어, 저기요? 아, 항의 좀 하고 싶은데 가장 윗대가리인 분들에게 말이야. 응? 내 이름은 제커리 왓슨. 왓슨이라고 알아, 어? 왓슨이라고. 알아들었어? 내 불만은 이거야. 그, 뭐 같은 보안관. 그들은 우리를 지켜야 해. 그게 그들이 할 일이라고. 놈들은 문들의 자물쇠를 채우고 봉쇄했어. 알아? 뭔가를 가두려는 듯이 말이야. 이봐, 나 엄청 무섭다고. 나, 그, 젠장 너무 추워. 이 엿 같은, 아이, 이런 엿 같은 일이 먹힐 것 같지 않군 그래. 어, 어, 이런 음성 메시지예요. 아이디 태그 수집. <clears throat> 정비용 잭을 들기. 아, 미안해요. 갑자기 살아나는 거 아니지?
I think I need this more than you do.
야, 어, 여러분들 이거 봤어요? 방금 전에 이 사람 시신을 드니까 바퀴벌레들 여기로 막 도망가는 거 봤어? 야, 어우, 야, 그래픽 너무 좋아. 어, 공포게임이 그래픽이 너무 좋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여기도 살짝 물 샌다. 어, 여기도 물 새. 여기서 내려왔죠? 이거 이제 어떻게 나가지? 어? 자물쇠 제거. 으짜! 우클릭을 누르며 좌클릭. 우클릭, 우클릭 누르며 좌클릭. 우클릭.
야, 좌클릭을 누르면 우클릭이네. 우클릭 누르면서 좌클릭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좌클릭 누르면서 우클릭했는데 되네. 야, <laughs> 거꾸로, 거꾸로 써놨어. 자, 어디? 저장하는 데 없나? 저장하는 데는 여기 없고요. 없고요. 이거 뭐야? 이것도 열 수 있나? 어, 여기, 야, 다 물새네? 어, 나 운동화 신었지? 운동화 신었죠? 오케이. 다시 한번. 요렇게 A 누르고. 음흠. 아하, 오케이, 오케이. 네, 주인공이 여자예요. 주인공이 여자예요. 자, 아이템, 오, 고철 다섯 개.
Interview subject. Heist. Did I say that right? Heist?
음, 무슨 하이스트, 하이스트 그러는데?
Look, if you can't even tell me your name, we're gonna be here a hell of a long time.
흠, 난 카이스트.
I just want to know about your boss.
여긴 아까 왔던 방이고. 물 새는 방이죠?
He's got you all into a lot of trouble. Someone's gonna be accountable.
야, 왜? 브금.
I'm gonna make damn sure someone's accountable.
하지마.
No?
여기는 뭔가 다 고장난 방이네.
Tough guy, huh? Turner, the tape. Maybe our friend here just dry.
안 되고. 이 토런스호하고 통신을 해야 되는데, 야, 이거 어디서 통신하냐? 내가 빵상 아주머니였으면은 그냥 벌써 우주신한테 통신 보냈을 텐데. 빵상? 깨랑깨랑? 근데 아직 저는 그 정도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제 텔레파시를 못 받죠. 가보자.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저장은 했고 나가보죠. 어, 어, 여기. 이것도 열 수 있죠? 자물쇠 제거. <clears throat> 응? 응. 어, 어, 어디? 어?
Stay.
그대로 가만히 있어.
Okay.
아, 알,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Now, turn around.
에이, 도, 그, 그대로 돌아.
Come on!
Come on! Come, come, come on! 예.
I'm Ripley.
아, 전 리플리라고 해요.
Where'd you come from?
어디서 왔지, 리플리?
Ripley.
Off station. A ship.
정거장의 밖에 있는 함선에서요.
There's no ships.
어디에 함선이 있어?
There are now.
어, 지금은 없어요.
Well,
어, 그거 좋은 소식이로구만. 여긴 안 좋은 일 투성이라서 말이야.
because things are not so good.
뭔가 터져나갔는데 정거장을 완전히 뒤흔들 정도였어.
Something blew just now. Rocked this whole place.
I saw it.
어, 저도 봤어요.
<laughs> 하지마, 하지마 아가씨.
But lady, that's the least of our problems.
그건 여러 문제 중 하나에 불과해.
Yeah?
네?
Yeah.
그래, 정거장에 뭔가가 있어.
Something's on the station.
절대 못 믿을 뭔가가 말이지.
Something you wouldn't believe.
Like what?
어, 뭔데요?
Killer. You get it?
살인마! 알겠어?
Okay.
그리고 난 대머리야. 어, 어, 그, 그쪽 이름은? 뭐, 뭐, 뭐죠?
What's your name?
Axel.
에, 엑슬이야. 엑, 엑셀레이터.
I'm boating with two colleagues.
어, 전 다른 승무원과, 다른 승무원 두 명과 같이 왔어요.
E V A. We got separated by the blast.
우주유영으로 말이죠. 그 사람들 찾게 도와주시겠어요?
Can you help me find them?
Why?
왜?
Because you seem to know your way around.
여기를 잘 알 것 같아서요.
I mean, why? What's in it for me?
아니, 나한테 특별 게 뭐 있어?
A place on the ship.
모발 이식 해줄게요. 어? 에, 그, 그걸 어떻게 믿어?
How do I know I can trust you?
I need to find comms.
네, 머리숱을 봐요.
I need to contact my ship.
풍성하죠? 어,
This is your lucky day.
운 좋은 줄 알아.
Let's go, sweetheart.
그 고등학교 때였어.
Seegson Comms is in the Systech Spire. It's quite a distance, but we can get to the transit through the freight area.
처음으로 야구 동영상을 봤는데 엄마한테 들키기 싫어갖고 부모님이 모두 여행 간 날 나 혼자 그 친구들한테 빨간 비디오를 빌려봤지.
Watch yourself. We can get into all sorts of trouble.
그때 그날 아주 뼈가 삭도록 그걸 봤는데 그 이후로 머리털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야. 아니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됐지.
Come on, I don't want to stick around here long.
아, 자 빨리 가자고. 어, 어, 아, 알았어요. 어디 가야 되지? 어, 이건가? 어, 여러분들 조금씩 보세요. 머리 빠져요, 많이 보면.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어, 나도 지금 머리가 조금 빠지기, 야, 어, 나도 줄일게요. 가자. 엑셀? 엑셀레이터? 가자.
Was that you following me back there?
Had to keep my distance. Can't take any chances.
어, 저 뒤에서부터 날 따라왔대. 거리를 좀 벌려갖고 내가 모르게, 날 모르게 따라왔댔죠.
Stick close to me.
잠깐만.
What?
뭐야, 뭐야, 뭐야.
Hey, don't move!
움직이지 마.
Oh, oh, okay, okay.
어, 뭐야.
We're not looking for trouble.
어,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 않대요.
Who are you?
I'm John. This is Ringo.
야.
They're just some assholes. We haven't got time for this. Come on, Jenna.
야, 이놈 나한테는 엑셀이라 그러더니, 어, 나는
We're trying to get to comms. Can you help us?
We don't need their help.
존이고 지금 이 여자는 링고다 뭐 이러면서 나를 링고래.
Don't tell them anything. Look, I've got the elevator working.
어, 뭐 이름이 나쁘진 않구만.
Jenna, let's go, okay?
I... I'm sorry. Good luck.
어, 같이 안 간다 그러죠. 네. 어, 지금 녹화를 하고 있지만 생방입니다.
What the hell was that about? Why are you so damn aggressive?
Everyone's running shit scared, keeping to their own.
모두들 겁먹고 달아나고 있대.
Safer that way.
스스로를 지키려고. 되게 남은 사람들이 공격적으로 변했대요.
아니에요. 녹방이에요. 녹방. 녹방이에요.
I hope this ship of yours is the real McCoy.
어. 걱정 말아요. 진짜 어, 내 함선이 있다는 거를 자꾸 의심하죠. 이놈의 의심병.
Hold up. Let me get the elevator. Allow me. Place is old. Needs a special touch.
<laughs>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이야.
Well, what are you waiting for? Hit the button.
버튼은 누르란데? 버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물칸으로 이동. 어, 엘리베이터야.
I'd appreciate it if you told me what the hell was going on right now.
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좀 아, 말해줬으면 좋겠네.
Listen, darling.
잘 들어, 달링. 아, 우리 배에 도달하면 여기를 박차고 떠날 수 있을 테고, 그 뒤 서로 머리를 따어주면서 원하는 걸 할 수
When we get to the ship, kick about, braid each other's hair, and chat all you want.
When we get to my ship, I need to know what's going on right fucking now.
있어. 아, 그래요. 배에 도착한다면 말이죠. 아, 근데 무슨 일인지 난 알아야겠다고.
Like I said, there's a killer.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 살인마가 있어.
Killer. What does that even mean?
살인마? 그게 무슨 의미죠?
I ain't seen it, but it's here.
직접 본 적은 없지만 분명 여기 있어.
Picking us off one by one.
한 명씩, 한 명씩 우리 잡아가고 있다고.
What are you saying? A psycho? A person?
정신병자인가요?
No, something else.
아니야, 뭔가 다른 존재야.
A monster.
괴물이지. 괴물. 영어로 몬스터. I love you. I'm nine going monster. 날 떠나지 마. 빅뱅이야. 어, 젠장. 노래 부르지 마요, 엑셀레이터.